집 보는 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 보는 날이에요. 여기는 경기도 평택. 오늘은 여유로운 테라스 라이프가 가능한 특별한 집을 보러 왔어요. 실내로 들어오면 첫인상이 확실히 다릅니다. 중문이 단열과 공간 분리를 도와주고 세련된 조명과 아트 월 덕분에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돼요. 거실 앞쪽은 큰 통창이 시공돼 있어서 채광이 탁월하고 덕분에 집안이 더 넓어 보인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정말 넓은 개인 테라스예요. 아이들이 뛰놀거나 반려동물이 자유롭게 지낼 수 있고 주말엔 작은 바비큐 파티까지 가능할 만큼 활용도가 높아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에 아일랜드까지 갖춰져 있어서 동선이 편리하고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상판과 벽면 모두 고급 자재를 사용했고 펜던트 조명으로 포인트까지 준 세심한 완성도가 돋보여요. 안방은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이 붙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드레스룸이 애매한 크기가 아니라 넉넉한 사이즈라 옷이나 짐을 정리하기 좋아요. 안방 자체도 공간이 넓고 은은한 조명 덕분에 아늑함이 살아있습니다. 나머지 방들도 자녀방이나 서재, 취미방으로 활용하기 좋은 구조예요. 매립형 붙박이장도 마련돼 있어서 수납 걱정을 덜 수 있답니다. 욕실은 금장 포인트와 깔끔한 타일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고 베란다엔 별도 수전이 있어서 세탁 공간으로도 딱이에요. 무엇보다 주차 문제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지하 주차장, 넓은 주차 공간, 그리고 외부 차량을 막아주는 차단기까지 갖춰져 있거든요. 게다가 세대마다 무인 택배함까지 준비돼 있어서 실생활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교통과 생활 인프라도 빼놓을 수 없죠. 버스 정류장은 도보 삼 분, 대형마트와 영화관 같은 편의시설도 가까이 있어서 생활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학교 또한 걸어서 통학이 가능해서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최적화된 입지예요. 전체적으로 공간 활용도, 생활 인프라, 그리고 희소성 있는 대형 테라스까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줄 수 있는 매력적인 집이랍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집 보는 날로 문의 주세요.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나요? 직접 둘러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집 보는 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또 다른 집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우리 내일도 같이 집 보러 가요.